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윈드아재입니다. 오늘은 생방송 도중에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시던 알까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어, 시청자분들이 도움이 됐다고 유튜브에도 좀 올리라고 하셔서 유튜브에 올리려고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어, 생방송 영상이다 보니까 좀 편하게 말하는 부분 양해해주시고 편하게 봐주세요. 자, 자, 여기까지 하고 저는 그거 보여드릴게요. 네, 주무시고 내일 봐요. 알까기 한번 봅시다. 제가 알까기 세팅을 할 때 어떤 식으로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일단 옵니다. 여기 와서 자, 자, 한 번만 보여줄 거야. 한 번만 보여줄 거니까 빨리 와서 봐요. 자, 일단은 갖고 있는 포켓몬을 한 마리를 제외하고 다 집어 넣으세요. 자, 이렇게 집어넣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알까기용 박스로 이동을 해요. 알까기용 박스로 이동을 하고 알까기용 박스에서 뭘 꺼내냐면 요 불켬이라는 애를 기-, 꺼냅니다. 얘가 특성이 불꽃몸인데 얘가 선두에 있으면은 알이 빨리 부화해요. 두 배. 두 배 빨리 부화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지는 물건, 얘 빈티나를 한다고 치자. 요 메타몽이랑 빈티나를 집어넣어요. 질문은 아, 레벨 낮으면 그거 졸면서 해서 그래. 안 졸면서 하면 괜찮아. <laughs> 자, 요렇게 두 마리를 넣어요. 자, 예전에 제가 하는 방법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방법이었어요. 이렇게 갔다 오면은 요 아줌마가 평소에는 요러고 있다가 요렇게 해요. 요러고, 요러고 서 있다가 요렇게 하거든? 그지? 뭔지 알지? 요렇게 해. 요렇게. 턱을 꽤 귀여운 척해. 그게 뭐냐면 알을 갖고 있다. 아, 이거 모르는 사람 되게 많구나. 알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걸 필요가 없어. 말 걸어서 알이 있어요? 이렇게 물어볼 필요가 없는 게 요렇게 하고 있으면은 알을 갖고 있는 거야. 그냥 요러고 있으면 알이 없는 거고. 봐봐. 알을 받아요. 안녕?
알을 지닌 포켓몬에 바로 넣죠. 봐봐, 지금 자세를 이러고 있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지? 볼래? 어떻게 되는지 볼까? 여기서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돌아봐. 봐봐. 딱 팔을 이렇게 하죠. 그럼 알을 갖고 있다는 거야. 먹어. 알. 음. 그래가지고 알을 다섯 개 받을 때까지 여기서 돌아요. 알을 다섯 개를 받아. 아, 실수로 알 아, 안 가진다 그러면은 지가 가져요. 음, 알은 달리고 있으면 자동으로 되는 거야. 자, 보여드릴게요. 찬찬히 보세요. 자, 요렇게 알을 받았죠. 이제 박스에 넣기 시작하죠. 박스에 넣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를 깨끗하게 치워줘요. 얘네들을 깨끗하게 치워놔. 이렇게 깨끗하게 치워놓으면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쌓이겠죠? 탁탁탁탁탁탁 이렇게 쌓이겠죠? 그 대신 요거 왼쪽에 매지컬을 꽉 채워놓으세요. 꽉 채워놔야 돼. 한 칸이라도 빈칸이 있으면 안 돼. 꽉 채워놔야 돼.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어떻게 하냐면, 아, 이거 알켜주면 안 되는데. 매지컬을 겁니다. 어? 원하는 애를 이렇게 툭 걸어요. 매지컬을 걸고 알을 받아. 알이 어느 정도 쌓일 때까지는 앞에서 알을 계속 받아요. 부지런하게. 예전에는 마이핑님처럼 나도 다리 왔다 갔다 했어. 몰라가지고. 자, 교환됐으면 바로 교환 받아요. 미라클을. 이걸 두 개를 같이 하는 거야. 계속. 내가 미라클만으로 백, 백 개인가 도감 채웠어요. 백 개 정도? 미라클만으로 도, 도감 백 개인가 채웠어. 그래서 다시 여기서 매, 매지, 그 매지컬 미라클 이름이 바뀌어가지고 지금 이거 다 미라클에서 받은 거거든? 자, 이렇게 했죠? 또 여기서 돌아. 턱 괴는 거 보면 바로 알 받아. 그러면 이제 알이 하나씩 까지기 시작하거든요?
음. 이제 알이 까지기 시작하는데 바로 확인하지 말고 더 돌아. 음, 더 돌아. 아, 통신교환 가능해요. 요거 설명 다 끝나면은, 자, 알이 하나씩 까지기 시작하죠. 제가 하는 방법은 대량 양산형이기 때문에 몇 개 정도 깔 거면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여러분. 미라클은 잠깐 무시할게요. 자, 턱 되지? 바로 받아. 요 턱이 중요해요. 턱 잡으면 받는 거야. 그래서 이 앞에서 도는 거야. 자, 일단 여기서 알 좀 충분히 받을게요. 자, 다섯 개를 다 깠잖아. 다섯 개를 다 깠는데 지금 턱을 안 개고 있잖아. 자, 보면은 여기서 왜 다섯 개를 다 깐 다음에 시도를 하냐면, 봐봐. 원래는 하나가 더 있어야 돼요. 원래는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데, 잠깐만. 아까 중간에 한번 알을 너무 늦게 까갖고. 빨리 줘, 이 아줌마야. 원래 금방 주는데, 음. 다섯 개를 이렇게 받아요. 처음에 다섯 개 받고 돌다가 다섯 개가 박스에 차면 여기서, 여기서 이제 Y를 눌러서 두 번 눌러서 이렇게 세 번을 옮기고, 여기도 비워놓는 게 좋아요. 이렇게 빼놔. 그리고 요렇게 옮기고 요렇게 옮겨서, 아이고, 요렇게 옮겨놔. 요렇게 만든 다음에 얘네 개체값을 확인해요. 별로네. 그러면은 여기서 바로 방생을 해. 여기서 바로 방생을 해. 왜냐면은 얘는 특공이어야 되거든요. 바로바로 방생해. 음, 스피드가 별로죠? 버리고. 어, 이것도 방어가 별로네. 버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그대로 딱 들어가지고 이렇게 딱 놔요. 음. 반복. 그러면은 이게 너무 제자리에서 도는 게 귀찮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제, 제자리에서 도는 거 너무 귀찮아요 그러면 어디까지 가면 되냐면 여기서 도세요. 제자리에서 도는 거 너무 팔 아파요 그러면은 여기서 흰옷 입은 아줌마를 지나서 도세요.
여기서 이제 알이 까지기 시작한단 말이야. 한 번에 알이 다섯 개가 다, 다 까지는 게 편해요. 까, 까지고 조금 있다 까지고 좀 있다 까지고 그럼 되게 불편해. 근데 한 번에 다섯 개씩 모아서 하는 이유가 다섯 개가 한 번에 까지면 편해. 이렇게 계속 까지잖아, 연속으로. 뭔 말인지 알겠지? 내가 왜 십 분만 있으면 만들어준다는지 알겠죠? 십 분만 있으면은, 어, 원자재가 이미 다 세팅이 돼 있으니까 십 분만 있으면 원하는 개체 만들어줄게 라고 하는 게 이거예요. 이렇게 해서 다섯 개를 한 번에 까세요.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예. 이게 다섯 개를 한 번에 까는 이유가 뭐냐면 딴짓하라고. 이 시간에 저 모바일 게임 하거든요. <laughs> 요 까지는 시간에 모바일 게임을 해요. 이렇게 눌러. 이 시간에 엄청 길어, 길, 길게 기다리잖아. 완벽한 효율. 자, 이렇게 다섯 개를 다 깠잖아. 그러면은 여기서 알을 딱 받아. 자, 그럼 봅시다. 아, 수시로 세이브는 해주세요. 안 하다가 날아가지 말고 수시로 세이브는 해주고. 자, 그럼 여섯 개가 됐지. 봐봐. 그런 다음에 어, 이거 괜찮아. 괜찮으면 여기다 빼놔. 이렇게. 어? 버, 버려. 음, 버려. 버리고. 음, 괜찮아. 왜냐면 얘네는 공격을 안 쓰거든요, 진화체가. 그럼 요렇게 해갖고 잠깐 요렇게 빼놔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쌓는 거야, 나중에. 그러면 아까 전에 있던 거 있죠? 범위. 요걸로 이렇게 땡겨와요. 이렇게 하고 하나는 뭐 이렇게 해갖고 딱 놓고 쭉 땡기고 요렇게. 그러면은 이제 알이 한 개씩 남기 시작할 거야. 그래서 왼쪽에는 미라클, 오른쪽에는 모으는 개체 요렇게 딱 해놓고 계속 이렇게 까는 거야. 미라클 하고 알 까고 빛나 빈, 뭐 빈티나 모으고 알 까고 매직 계속 이걸 하는 거예요. 일부러 배치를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어. 그러면은 알을 하나 까는 달리는 기간 동안 보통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가 받아져요. 그러면은 그거 그대로 확인해서 까고 나머지를 이렇게 그대로 까서 나머지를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음. 자, 이해하셨죠? 자, 포인트는 뭐냐면, 포인트는 여기 불켜미, 불꽃몸 요거, 그리고 요 칸 배치, 양쪽에 이 칸 배치 이거랑 그 다음에 아이템에서 중요 도구함에 둥근 부적, 요거 둥근 부적 요거 있어야 되고, 그리고 최소 그 둘의 사이가 상태를 확인했을 때 그럭저럭 이상이어야 돼요. 지금 내가 하는 사이클대로 돌아가려면 두 마리의 사이가 그럭저럭 이상이어야 돼. 친밀하면 더 좋아. 이 조건은 부모가 다를 때, 부모가 다를 때 플러스 일 점, 어버이가 다를 때, 그러니까 뭔가 친언니보다는 아는 언니랑 친하게 지내잖아. 뭔지 알지? 이렇게 비유하면 딱 맞을래나? 친오빠보다는 아는 오빠랑 친하게 지내잖아. 그런 것처럼 어 부모가 똑같으면, 어버이가 똑같으면 사이 그 사이가 별로예요. 부모가 다르면 사이가 좋아. 그리고 같은 종류, 같은 종류. 예를 들어서 연번이면 연번이, 뭐 울먹이면 울먹이, 이렇게 있으면 사이가 좋아요. 메타몽이랑 뭔가를 넣으면 종이 다르잖아. 그래서 얘네는 점수를 못 받아. 그래가지고 어버이라도 달라야 돼. 그래야지 최소 그럭저럭이 맞춰지는 거. 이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어버이라도 달라야 돼. 둘 다 내 거면은 좀 곤란해. 그래가지고 만약에 어, 어 그냥 가방에 넣고 있으면 돼요. 그거는. 맞아요. 정확합니다. 이해를 잘하고 있어. 알까기에 소질이 있구만. 아, 그리고 중요한 거 깜빡했다. 여러분, 설정에서 알까기 할 때 설정에서 두 가지를 바꾸세요. 두 가지 설정을 바꿔야 되는데, 둥근 부적은 구매하는 게 아니에요. 엔딩 보고 나면 경찰 아저씨랑 한판 뜨는데 그 아저씨 이기면 주는 거예요. 자, 진인 포켓몬 박스 자동으로 넣기, 닉네임 등록 하지 않기, 이 두 가지를 반드시 세팅하셔야 돼요. 버튼을 알 한 번 깔 때마다 몇 번씩 더 눌러야 돼. 이거 하면 무조건 자동으로 보내고 닉네임 등록은 하지 않는다. 필수예요, 이거. 무조건이야. 선택이 아니야.
아시겠죠? 이거 무조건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생방송 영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말을 조리 있게 못하고 좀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좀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어, 생방송에 놀러 오시면 좀 더 편안한 모습의 저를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생방송은 트위치에서 윈드아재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어, 같이 나눔도 하고 재밌게 레이드도 하고 어, 포켓몬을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 영상 지금까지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